오늘은 베드로와 또 제자들에 관련된 이 말씀을 같이 묶어서 베드로의 실패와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가 왜 실패했는지, 그리고 베드로가 어떻게 다시 회복됐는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영혼을 위한 치킨 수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출간된 지 일 년 만에 백만 부가 팔린 책입니다. 실제적으로 일상에서 일어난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어느 날 이 책을 쓴 한센 박사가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나는 지금 덴마크에 있는 내 고향집에 가는 길이다. 애야, 그냥 너한테 사랑하는 말을 하려고 전화를 했다. 특별한 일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냥 전화했다. 라고 말하는 아버지 전화였습니다. 아버지는 반 시간 동안 전화통을 붙들고 띄엄띄엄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일곱 번이나. 그냥 걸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다. 별일은 없다. 아들이 이 전화를 받으면서 조금 짜증스러웠습니다. 지금 한참 바쁜 시간인데 삼십 분이나 전화통에 매달리시다니. 아버지의 형님 되는 큰 아버지는 백칠 세까지 살았으므로 내 아버지도 좋기 백 세는 넘게 살 것이라 생각하며 그는 평소 아버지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별로 깊은 생각 없이 고급 조금 짜증스러운 마음으로 건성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며칠 후에 그의 동생으로부터 이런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고향 덴마크로 돌아오셔서 당신이 태어나신 침상에 누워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한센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의 전화가 아버지의 마지막 음성이었는데 듣기 싫어서 그냥 건성으로 전화를 받았거든요. 그날 후 두고두고 후회를 했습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그냥 전화했다. 너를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 걸었다. 좀 더 정신 차려서 들었어야 하는 것을 그는 가슴을 치며 후회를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바로 몇 시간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불러놓고 간곡하게 밤이 새도록 길게 길게 설교를 했어요. 그 설교 내용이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내용이에요.
바로 그리고 성찬 예식을 하시고 제자들에게 당부합니다. 너희가 마음을 굳게 하고 정신을 차리라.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시간이 마지막 시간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시는데도 마지막임을 알아듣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좀 더 확실하게 결단을 했어야 했는데 저들은 심각하게 인식하지 못하고 여느 때처럼 무심히 지내고 말았습니다. 말로는 결심을 했다고 했지만 어떻게 되었습니까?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결심하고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따르겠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이구동성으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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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끝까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장담하고 맹세했지만 그 결심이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결단은 헛것으로 돌아가셨, 돌아갔습니다. 왜? 여러분, 이런 결과를 낳았을까요? 왜 실패했을까요? 저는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베드로에게 강하게 사로잡고 있었던 것이 비교의식이에요. 비교의식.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예언합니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때 수제자인 베드로는 이십구 절에 선생님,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영어 성경에 네버, 네버라는 말을 두 번 써요. 결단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선생님, 제가 주님을 버리다니요, 저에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 말했으면 되는데 베드로는 뭐라고? 다 버릴지라도. 다시 말하면 요한이 주님을 버리, 버려도, 야고보가 주님을 버려도, 그리고 안드레가 주님을 버려도 저는 안 버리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베드로는 자주 자기와 다른 사람을 비교해서 말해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우리 부활하신 주님이 갈릴리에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은 내 어린 양을 잘 치라, 잘 돌봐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그에게 영광스러운 죽음을 네가 맞이할 것임을 예언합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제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다가 죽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베드로가 요한을 보면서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베드로에게 강한 비교의식이 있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살면서 비교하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우리가 늘 의식하면서 살죠. 그러나 지나친 비교의식은 삶을 피곤하게 하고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예쁜 사람, 나보다 더 형편이 나은 사람, 뛰어난 사람이 항상 있습니다. 그들과 계속 비교하면 나는 항상 비참함을 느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우리의 자아가, 우리 자신이 병들게 돼 있어요. 우리 자아가 병들게 되면 나타나는 형상이 우월의식을 갖게 돼요. 열등감을 갖게 돼요. 이 우월의식과 열등감은 여러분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우월감을 갖고 사는 사람일수록 열등감이 많습니다. 열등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숨기기 위해서 큰 소리를 치고 내가 너보다 더 낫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저는 염려 마세요. 다른 제자들이 다 버려도 나는 주님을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강하게 이야기했던 것은 바로 주님을 버릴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자기 마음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두려움을 감추기 위한 허세를 이러한 우월의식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올바른 태도는 무엇일까요? 오직 하나님을 믿고 창조적인 의식을 갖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독특하고 유일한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이 창조의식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나 자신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나 자신이 나 자신 그대로 되면 좋습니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거. 이 비교의식을 극복하지 못하면 항상 좌절감을 갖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인생을 그렇게 포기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것이 베드로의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베드로가 실패한 원인은 이 자기의 의지와 결심을 지나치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육십칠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내용이 뭡니까? 베드로가 주님이 예고하신 것처럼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는 그래도 제자들 가운데서 주님이 지금 여러분 대제사장의 뜰에서 신문을 받고 있는 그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멀찍이 따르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순간이냐면 좀 멀지 않, 떨어지지 않지 않는 곳에서 주님이 신문을 받고 있는 그 예수님을 염두에 두지도 않는 채 거기서 일하는 여종들과 사람들의 물음 앞에서 당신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당신은 예수님과 한패다. 그 말을 들으면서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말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맹세하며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해요. 우리는 배은망덕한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고 분개하고 정죄할 수 있으면 있지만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연약한 모습, 우리의 자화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결코 흔들리지 말라는 뜻으로. 베드로의 이름이 원래 뭐였어요? 시몬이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흔들리지 말라 그러면서 그에게 이름을 준 것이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무슨 뜻입니까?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또 여러분 요한복음, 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랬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했을 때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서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고 이 주님의 허락을 받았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함으로써 형편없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삼십일 절에 보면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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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호언장담했던 그가 왜 그렇게 비굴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을까요? 베드로는 자기 의지를 너무 강하게 확신했어요. 자기 결단으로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베드로는 자기의 의지가 얼마나 강하며 용기 있는 사람인가를 한번 보여주겠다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지나치게 자기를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누가복음, 아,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미 아주 중요한 제자도를 이야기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주님을 끝까지 따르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 선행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할 수 있고 바로 여러분 죽음이 두려워서 여러분 우리 믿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자기를 십자가에 죽은 자로서 믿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할 때만 우리는 주님을 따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내 주변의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사랑할 때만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실제적인 죽음의 위협 앞에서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을 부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는 철저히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아주 중요한 그의 여러분 그 복음에 대한 핵심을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렇게 말해요. 똑같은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바울처럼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으로 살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육신적인 욕망을 쫓게 하고 연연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그 자아 때문이에요. 바로 이 욕심에 이끌려서 탐욕에 이끌려서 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세상 가운데 향할 수밖에 없어요. 아까 우리 장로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상으로 우리 마음이 쫄리게 돼 있어요. 바로 나를 부인하지 못함으로 우리는 계속 세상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나를 부인하지 않고는 아무도 주님을 따라갈 수 없음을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 이 베드로는 회복되고 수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어요. 베드로가 회복될 수 있었던 원인은 무엇일까요? 무엇 때문에 베드로는 다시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베드로가 회복될 수 있었던 원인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베드로는 다시 일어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베드로의 생애를 들여다볼 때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될 수 있었던 원인은 오늘 본문을 근거로 두 가지 원인이 있어요. 첫째가 뭐냐? 칠십이 절이에요. 오늘 말씀. 우리 칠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베드로가 다시 회복될 수 있었던 원인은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그러나 그가 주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며 수제자로서 다시 설 수 있었던 원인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자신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말씀이 생각난다는 것은 대단히 믿는 사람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이 생각나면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가 자녀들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요? 부모로서 말씀을 들려주는 것입니다. 다니엘 기도회 같은 그런 좋은 간증들을 같이 공유하고 듣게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부모들은 늘 말씀을 태어날 때부터 애들을 읽어주는 거예요. 책을 읽어주는 거예요. 탈무드와 성경을 읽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듣는 것 같아도 말씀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십일 절에 시편 기자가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다만 주의 말씀을 지킬 따름입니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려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자녀들의 마음속에 주의 말씀을 두게 하는 것이 부모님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된다면 이 말씀은 우리 자녀들을 다시 일으켜 주리라 믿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려 있으면 자녀들이 쓰러졌던 그 상황에서도 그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회복됐어요. 두 번째는 중보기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한번 이 말씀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띄워주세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사탄의 공격을 받고 바로 그가 그게 쓰러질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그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회복될 것을 알았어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실패하고 타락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회복될 것도 아셨어요. 그래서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게 말해요. 네가 돌아와서 믿음을 다시 세우고 돌이킨 후에 바로 다른 형제들을 굳게 세우라고 말씀하여요. 우리가 본문에서 베드로가 회복될 수 있었던 원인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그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중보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당신의 모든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달아날 것을 아셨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관심을 가지시고 바로 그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특히 베드로를 신뢰하는 이 주님의 마음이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 된 자로서 또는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자랑하고 내세울 어떤 것이 있어서 우리가 이 거룩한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또 시험에 들 줄을 알면서도 주님께서 여전히 믿어주시고 기회를 주심으로 이 거룩한 직분과 직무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자만하지 말고 그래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합시다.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일이라도 그것이 주님께서 내게 맡겨준 일이라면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충성함으로 주님께 영광이 되고 모든 성도들에게 유익과 아름다운 덕을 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합니다. 제자들은 오늘 삼십일 절에 보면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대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래요. 제자들은 바로 자신들이 주님을 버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 다 호언장담을 했어요. 베드로뿐만 아니라 나머지 모든 제자들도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결단코 네버. 주님을 내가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제자들의 배신과 연약함을 아셨기 때문에 부활 후에 내가 너희를 갈릴리에서 기다리고 만나겠다. 그렇게 말해요. 오늘 여러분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렇게 말해요. 주님이 이렇게 연약한 제자들도 연약한 우리라도 용납하시고 일꾼으로 쓰십니다. 이 주님의 은혜와 긍휼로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있고 오늘도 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절개를 지키고 주님과의 약속을 이행하는 것도 우리의 의지와 결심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주님의 도움시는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어떤 신앙적인 자만에 빠져서는 안 돼요. 오히려 우리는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믿음조차 지킬 수 없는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겸손히 주님의 도우시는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최종적으로 바로 천국에 이르게 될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아주 중요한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다시 넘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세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주님의 은혜 없이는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고백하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다 하늘나라에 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성가 가사처럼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주님, 내가 오늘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녀들을 내 마음대로 알 수 없고 우리가 부모의 한계를 느낄 때, 내 경험과 능력으로 자녀들을 도저히 설득시킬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그 모든 상황을 아뢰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모든 능력과 기적은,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은 다 기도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 여러분, 고대에서 중세로 올 때 아주 아주 오래전에 이탈리아 밀라노 도시의 한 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배 시간도 아닌데 한 부인이 예배당 한 모퉁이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기도를 하자마자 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통곡한 지가 삼십 분이 지났는데도 계속 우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감독인 암브로시우스라는 분이 그날 교회당에 한 여인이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녀 곁으로 다가가서 어깨에 손을 얹고, 부인, 무슨 어려운 일이 생긴 모양입니다 라고 말을 겁니다. 부인은 감독님, 우리 아이가 이단에 빠졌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때 암브로스 감독은 이 부인에게 잊지 못할 아주 유명한 교회사에서 말을 남깁니다. 이렇게 말해요. 부인, 걱정 마세요. 기도하는 사람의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사람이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였지 않습니까? 그 어거스틴은 마니교라는 이단에서 벗어나서 바른 진리 앞에 돌아왔어요. 그리고 세계 역사와 기독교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그 유명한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돌아옵니다. 기도하면 우리 자녀들이 잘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의 이 안타까운 사연을 보고 달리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때 변함없는 시선으로 그들을 지켜봐 줘야 돼요. 애정어린 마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대림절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계절이에요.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여러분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일인 것 같아요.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다시 한번 또 한번 올려주시면 육십 절 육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네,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이 신문받는 그 안뜰까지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 베드로가 자기를 부인하고 맹세까지 저주하는 소리를 다 들었어요. 다 지켜보고 있었어요. 고개를 돌리지 않고 계속 그를 주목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주님의 시선이 이 베드로의 시선과 마주치는 그 순간 여전히 주님은 변함없는 따뜻한 애정 어린 그 시선을 그에게 보냈어요. 그 시선을 느끼면서 주님이 자기에게 하는 말이 생각이 나서 베드로가 여러분 가서 통곡하며 웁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새롭게 변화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식들이 흔들리고 방황할 때 여러분의 애정 어린 시선을 거두지 마시고 계속 그들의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외에 누가 그들의 인생을 지켜보고 계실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지켜보게 됩니다. 그분의 시선이 우리 자녀들을 주목하고 있는 한 그들은 마침내 회복되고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돌아올 것입니다. 건강하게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바라보는 그 애정 어린 시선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다시 살리고 회복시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우리는 주님을 세 번씩이나 거듭 부인한 이 베드로의 행동을 보면서 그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임을 인정하고 우리는 항상 자만하지 말고 겸손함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의 교우들이 혹 잘못을 범하는 것을 볼지라도 정죄하지 맙시다. 도리어 자신도 같은 죄에 빠질 수 있는 연약한 자임을 항상 잊지 않고 근신하는 자세를 가지고 기도합시다. 오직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